이제 두 번째로 볼 단어는요, 겨울 소프트 타입과 겨울 딥 타입이에요. 지금 제가 십육 타입을 중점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여름 딥까지 같이 말씀드릴게요. 겨울 소프트, 여름 딥, 겨울 세 타입이 제가 하고 있는 타입에는 세 개 다 존재를 하지만 여름 딥과 겨울 소프트는 다른 체계에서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겨울 소프트랑 여름 딥 타입이신 분들이 대부분 겨울 딥으로 진단을 받고 있으세요. 음, 딥은요, 보면은 깊은, 이 말이 정말 딱이에요. 딥은 어둡다 아니에요. 깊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이게 너무나 정확한 단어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그러면 소프트, 겨울 소프트니까 소프트, 부드러운, 푹신한 이 두 타입이 왜 겨울 딥으로 다 진단을 받냐면은 저명도 소화도가 좋고 블랙 소화도도 좋고 black and white의 대비감이 좋기 때문에 어쨌든 쿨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겨울 소프트만 가진 블랙과 함께 했을 때 매치가 되는 점을 겨울 딥 말고는 해석할 수 있는 타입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중채도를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겨울 타입 중에서는 가장 부드러운 타입이다.
겨울 소프트 타입 특징은
그래서 대비감도 다른 겨울 타입에 비해서 조금 줄여줘도 괜찮고, 그리고 원래 겨울 타입은 중명도 중채도가 안 받아요. 되게 되게 고명도거나 쨍하거나 저명도만 소화를 하거든요. 근데 반대로 쨍한 컬러는 오히려 안 받고
겨울 소프트 타입은 중채도 중명도 컬러들을
블랙과 함께 했을 때 소화를 합니다. 물론 겨울 타입이기 때문에 아우라가 있어요. 그래서 중채도 중명도를 소화할 때 블랙이 없으면은 힘이 많이 빠집니다. 연예인으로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겨울 소프트 고윤정님이 겨울 소프트인데, 고윤정님은 모든 걸 다 미모로 압살하는 분이라, 그리고 겨울 소프트 같은 착장보다는 러블리한 착장을 하세요. 그리고 입술에도 코랄도 많이 바르시고. 수애님 한번 볼게요. 겨울 소프트 타입은 겨울이 가진 고명도와 저명도의 소화도가 높은 거 당연히 가지고 있어요. 이런 알씨 컬러 소화할 수가 있어요. 딥하고 소프트의 가장 큰 차이점은요, 이목구비예요. 제가 이목구비를 많이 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수애님을 처음 딱 봤을 때 깊다, 딥스럽다 이런 느낌보다는 부드럽다, 우아하다. 겨울 타입이기 때문에 이런 눈동자나 헤어 컬러 이런 것들은 굉장히 선명해요. 대비를 받게 하는 요인이 되는데, 아, 우아하다, 우아하다. 이 버건디 너무 잘 어울린다. 우아하다. 소프트 타입은 얼굴 자체에 광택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매트한 얼굴을 하셔도 이렇게 번쩍번쩍하는 느낌보다는 훨씬 낫거든요. 이제 딥 타입을 볼게요.
김옥빈님은 사실 베스트 샷이 잘 없는데 베스를 입었을 때 이 아우라가 엄청나요. 깊다, 딥하다, 벌써 눈이 빨려 들어갈 것 같다. 그리고 수혜님 봤을 때 이런 우아한 블랙 이런 거 너무 잘 어울리시고, 소프트는 덜어낼수록 깨끗할수록 예쁘다 이게 느껴져요. 디테일들이 굉장히 유치하고 촌스럽다고 느껴지거든요. 여기 있는 이런 장식들도 오히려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draping된, 오히려 쿨 톤인데 색은 안 받지만 체형이나 무늬로 봤을 때는 오히려 이게 낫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계속 블랙만 입게 되는 거죠. 가장 심플하니까. 여기도 되게 큰 무늬가 있는데 이런 리본도 블랙이니까 잘 띄지 않으니까 괜찮지만, 오 여기 있다. 이런 식으로 오히려 심플하게 아무것도 걸치지 않았잖아요. 이런 게 훨씬 낫다라는 거죠. 근데 김옥빈님을 보면은 물론 심플 잘 어울리는데요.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딱딱한 무늬를 소화하는 그 대비감을 좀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이런 직선의 무늬 있잖아요. 만약에 이거를 수혜님 입으셨다면 경직된다 느낌 받았을 거예요. 물론 김옥빈님도 막 되게 잘 어울리진 않아요. 왜냐면 저 이거 자체가 너무 자잘하게 들어가 있어서 좀 이렇게 딱 떨어지는 사선, 아무것도 없는 심플함. 근데 약간 심심해 보이지 않습니까? 타입은 좀 화려해야 되거든요. 요거 되게 안 맞는 컬러거든요. 굉장히 웜하게 하셨는데 또 불구하고 이 화려함 있죠. 헤어나 이런 곳에, 그리고 귀걸이 이런 거에서 오는 화려함, 이런 디테일이 어, 겨울 딥은 좀 살아줘야 돼요. 웨이브진 머리라든지 어깨빨 있는 자켓이라든지 방금 보여드린 이런 것처럼요. 그리고 음영 들어간 눈화장 이런 것처럼 유치하죠. 와, 분위기 오졌다. 와, 이거 진짜 이런 아우라 있는 더 깊은
딥을 챙겨줄수록
그 깊은 느낌이 우러나오는 그게 겨울 딥 타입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딱딱한 헤어 한 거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붙은 머리요. 이게 거의 칼단발 수준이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뻗쳤잖아요. 겨울 딥, 겨울 true, 겨울 클리어 다 소화합니다. 딱딱한 거, 경직되어 있는 칼단발 이런 거 굉장히 소화 잘 하거든요. 겨울 소프트는 과해져요. 칼단발 했을 때 과해져요. 유선이라는 배우님 있으신데 이분이 이브라는 드라마에서 칼단발을 하셨어요. 이렇게 칼단발 하셨는데 너무 안 어울리죠. 이, 이것만 보인다니까? 잘린 듯한. 유선님은 여름 소프트거든요. 겨울 타입 외에 다른 타입이 칼단발을 하면은 이렇게 진짜 딱 가발 쓴 듯한 이런 느낌이 굉장히 심해집니다. 우아한 느낌의 헤어가 더 잘 어울리세요. 이상아님 겨울딥 true 영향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 유튜브에서 칼단발 하고 나오셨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 칼단발. 이거 칼단발인지 말 안 하고 지나가면 모르는 거 아니에요? 너무 너무 잘 어울린다. 딱 겨울딥 같은 아우라를 가지고 있으시거든요. 아, 일단은 머리에서 끝났어. 뭐 다 필요 없어. 너무 멋있으신 분.
두 번째로 겨울 소프트와 비교할 타입은 여름 딥 타입이에요.
여름 타입은 고명도의 저채도 타입이란 말이에요. 근데 딥은 어때요? 고명도에 속할 수가 없어요. 근데 여름에 딥이 존재한다? 네, 존재합니다. 그럼 겨울 딥하고 다른 게 뭐냐? 요즘 옥시부인전에 나온 하율리라는 부 한번 좀 볼게요. 블랙 잘 어울린다는 거는 똑같아요. 이런 블랙 굉장히 잘 어울리죠. 그런데 이분이 여름으로 빠진 이유는 요런 요렇게 요렇게 레이어링 됐던 이런 부드러운 곡선의 느낌을 잘 받으시고 칼단발까지는 땡강 딱 자른 듯한 느낌이 나잖아요. 이렇게 봤을 때 이런 화려한 무늬들 있잖아요. 이런 게 그냥 탁 안착돼 있으세요. 여름에 딥이 존재한다는 거는요, 여름 소프트 타입 중에서 대비감, 블랙, 뭔가 힘이 좀 필요하다, 에너지가 좀 더 있어야겠다, 근데 겨울까지는 아니네, 이런 분들을 여름 딥이라고 해요. 저는 사실 이분 성함이 생각이 안 나는데 이분도 겨울 소프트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되게 과하죠, 이런 것들이. 어, 여기다 여기다. 엄청 화려하죠. 근데 이게 무겁지가 않아요. 그냥 하율리 이쁜 얼굴만 딱 보인다니까요. 너무 예뻐. 어떡해. 버건디 미쳤어. 이게 여름 딥이에요, 여러분. 아, 소름 돋아. 풀 립 안 되겠죠. 자, 보세요. 이 화려함이 좀 줄어들으니까 아줌마 같지 않아요? 화려했을 때 딥의 느낌이 굉장히 잘 살아나요. 채도가 안 받습니다. 연기를 너무 잘해요, 그죠? 사람들이 다 때리고 싶다고, 얄밉다고. 흰기 안 받죠. 이렇게 부드러운 컬러끼리만 입으면 사람이 흐려도 없어 보여서 여름 딥 타입은 중명도, 중채도 컬러들을 블랙과 함께 해야 하는 요게 여름 딥 타입입니다.